원장님, 오늘 주제가 보톡스인데요. 사실 이 보톡스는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신 대중적인 치료라 과연 오늘 원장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보톡스는 너무나도 유명한 치료라서 굳이 또 설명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지만 진료를 보다 보면 아직도 보톡스의 다양한 치료에 대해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보톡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파헤쳐보고자 하는데요. 이 보톡스 시술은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그리고 원리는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보톡스의 역사를 짧게 살펴보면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사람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이 시작되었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미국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받게 됩니다. 초기에는 눈꺼풀 떨림과 사시치료에 이용이 되었는데 캐나다 의사 부부가 눈꺼풀 떨림에 보톡스 치료를 받던 환자의 미간주름이 펴진 것을 발견하고 학회에 발표한 후 이때부터 보톡스가 미용 시술에 널리 사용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즉 보톡스는 벌써 삼십 년 이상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이 되고 있는 치료법인 것입니다.
네, 이 보톡스의 경우 이마나 미간, 주름 같은 데는 많이 맞는다는 건 저도 알고 있었는데요. 혹시 맞는 부위가 따로 정해져 있는 건가요?
어, 보톡스가 눈가와 이마, 미간 주름에 효과적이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얼굴 주름 이외에 다양한 부위에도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얼굴 주름 이외에도 효과를 볼 수 있는 곳은 또 어떤 부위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사각턱 보톡스입니다. 근육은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하지 않으면 서서히 위축이 됩니다. 팔에 깁스를 하고 한 달 지나서 풀면 팔 근육이 많이 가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턱을 각지게 만드는 사각턱 근육에 보톡스를 놓으면 근육의 힘이 줄어 한 달쯤 후부터 턱 근육이 슬림해져서 얼굴형이 부드럽게 바뀝니다. 또한 잘 때 이를 갈거나 앙 다무는 습관이 있어서 치아에 손상을 받고 있는 경우 사각턱 보톡스를 맞으면 이를 갈지 않게 되어 편하게 잘 수 있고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원장님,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보톡스 경우에 개인의 피부 특성, 그리고 노화 정도, 피부 처짐의 상태에 따라서 시술 방법이 약간씩 다른가요?
주의할 점이 얼굴형과 나이에 맞게 보톡스를 놓는 위치와 주입량을 잘 결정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획일적인 시술은 간혹 원치 않는 미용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요인들을 고려해서 개인의 증상에 맞게 맞춤 솔루션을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군요. 원장님, 그러면 다한증에도 보톡스를 이용해서 치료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보톡스가 어떻게 땀의 분비를 줄여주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매년 봄과 여름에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면 겨드랑이 다한증으로 옷이 젖어 불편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땀샘은 교감신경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보톡스를 놓게 되면 교감신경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억제하게 되므로 땀이 덜 나게 됩니다. 그리고 겨드랑이 다한증이 좋아지면서 일부 액취증 증상이 개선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다한증 보톡스 같은 경우에 효과는 얼마나 지속이 될까요?
다한증에서 보톡스의 효과는 사 개월에서 십 개월까지 유지가 되므로 매년 봄 겨드랑이 보톡스를 맞으면 그해 여름을 편하게 넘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승모근에 발생한 통증을 완화하는 방법으로 보톡스를 맞는다고 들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평소에 이렇게 긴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어깨가 자주 뭉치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어, 이 보톡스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오랜 시간 동안 컴퓨터를 하거나 잘못된 자세로 스마트폰을 보면 승모근과 주변 근육의 긴장도가 올라가면서 승모근이 커지고 뭉치게 됩니다. 또한 헬스장에서 잘못된 자세로 운동을 해도 승모근이 발달하게 됩니다. 승모근이 과도하게 커져서 미용적으로 보기가 싫은 경우 보톡스를 맞으면 어깨 라인이 부드럽고 예쁘게 바뀔 수 있습니다. 또한 승모근의 근육 긴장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어깨 결림, 통증, 뭉침 증상도 개선됩니다. 결혼식을 앞둔 예비 신부에게도 승모근 보톡스가 도움이 될 수 있고, 만성적으로 어깨와 목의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도 보톡스를 통한 승모근의 긴장 완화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원장님, 종아리 근육이 발달해서 보기 싫은 경우에도 보톡스 시술이 가능할까요?
종아리가 굵어서 고민인 분들 중에 지방이 많은 지방형 종아리는 해당이 안 되지만 근육형 종아리에는 보톡스 시술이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종아리 근육, 즉 종아리 알통이 크게 보이는 위치에 보톡스를 여러 군데 나눠서 놓으면 근육이 슬림해지면서 종아리 라인이 개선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한 주사 시술로 근육으로 인해 각진 얼굴 라인을 잡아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마나 미간 등의 주름 개선에도 효과를 볼 수 있고, 또 얼굴 이외에도 다한증이나 승모근, 종아리 부위에도 효과가 있다는 걸 오늘 자세히 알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리더스 피부과에서 직접 답변을 주신다고 합니다. 답변 주실 거죠, 원장님?
네, 물론이죠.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도
다음에 저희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 피부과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 피부과 도곡점 박상진 원장,
엠씨 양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